아침에는 아주 시원하네요. 오늘 하루도 어, 난초하고 잘 놀아보겠습니다. 아, 능선 좌측을 쭉 타고 내려왔는데 생강근이 하나도 안 나왔네요. 생강근이 엄청 많았던 자리인데 있던 것도 다 없어지고 한 척도 안 올랐네요. 자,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바글바글 나오던 자리인데 한 척도 없네. 이야, 희한하구나. 너무 가물어서 하나도 안 나왔나 봐요. 여기 보고 간 자리인데 유령인지 선지, 원래 이쪽이 화려한 소들이 많이 나오는 데인데, 예, 이건 모르겠습니다. 한번 예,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. <coughs> 여기도 있고 옆에도 또 한 촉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음, 자식 가시나 좀 쓰고 나오지. 음.
요런 놈으로 나와줘야지. 아이, 아따. 붓질이 장단이요. 잎변 하나 보내, 보여주네요. 이렇게 야구바트처럼 잘 발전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원하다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